왜 엄브럴이 안 나오고 아르카나 포스가. 근데 사실 이게 맞을 것 같기도 해. 어, 그럴 수도 있어. 휘광듀가 뜬금 제알 커버가 된 것 때문에. 그냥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예요, 엄브럴 안 나온 건. 그냥 자기들도 지엑스 들어갈 타이밍을 이건 지원을 줘야 되는데 계속 밀리고 밀리고 밀려가지고 아르카나 포스가 원래 휘광듀에다 들어갔어야 됐을 거라는 얘기도 있어. 그러면은 원래 지금 슈프림 다크니스에서 타키온 지원이 나왔어야 됐거든. 근데 이게 그게 반대가 된 거야. 이제 지엑스 이십 주년이잖아. 번외 부스터팩으로 놓기에는 그게 좀 많이 임팩트가 죽는다 이거지. 아무래도 지엑스 이십 주년에 밀어주고 싶으면은 메인팩에다가 이제 그거를 박아둬야지 뽀대가 나지 않을까. 그런 것 때문에 메인팩으로 둔 것 같아. 내가 볼 때 원래 지금 타이밍에 엄브럴 맞긴 하거든. 한 팩 더 밀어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 있을게요. 그게 맞아. 그게 그냥 정신건강에 이로워. 그 하루만 기다리면 엄브럴 지원이 나와요가 진짜 맞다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해요. 농담이 아니야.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하루만 기다리면 엄브럴 지원이 나온다니. 매 하루가 지나갈 때마다 대가리를 깨면은 진짜 하루 뒤에 엄브럴 지원이 나오는 게 아닐까요? 아, 너무 즐겁다. 너무너무 즐겁다. 그렇습니다. 너무 즐겁네요. 존나 즐겁네, 씨발. <laughs> 존나 즐겁네!
그렇지만 오늘도 행복하다네.